잘난 척이나 자랑은 들으면 배 아프거나 재수없거나, 뭔가 잘난 척을 하거나 자랑을 하고 싶은 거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알아봐줘 이런 거거든. 근데 요렇게 하면 좀 덜 참아도 돼. 반갑습니다. 황소장입니다. 이번 영상 잘난 척 할 때 필수 팁. 잘난 척이나 자랑을 하고 싶은 이유가 있고, 그리고 그런 걸 하더라도 탈이 안 나게 하려면
그러니까 일종의 수위를 지키자.
수위가 있지. 수위가 있고 이제 할 때도 방법이 있지. 그러니까 일단은 잘난 척이나 자랑을 하는 이유를 얘기해 보면 왜 할까?
네.
뭔가 잘난 척을 하거나 자랑을 하고 싶은 거는 뭔가 인정받고 싶은 욕구나 내지는 칭찬받고 싶거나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알아봐줘 이런 거거든.
네.
잘난 척하거나 자랑하려면 뭔가를 사면서 해야 돼.
아, 그 사람한테 사면서요? 아, 매기면서? 아, 매겨라 이건 거요?
그렇잖아. 얘가 듣고 싶어서 내가 만나서 얘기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떠들고 싶어. 그냥 난 누구한테 얘기하고 싶어. 그런데 얘기를 들어주는 입장에서는 옆에 사람 잘 된 거 그렇게 막, 그냥 너무 잘 됐다 이렇게 어렵거든. 그리고 사면서 같이 먹는 그 와중에 시종일관 그 얘기를 하면 안 돼. 아무리 좋은 걸 사도 재수없어. 1시간 만났으면 한 30분 중에 한 5분에서 5분? 25분 내지 40분 사이에 한 5분 정도? 내가 일이 잘 됐어. 아, 잘 됐네. 뭐 이러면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돼.
아,
상대방 반응에 따라서 뭐 3번에서 많이 가봐야 5번 정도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렇지 않은데 예를 들어서 혼자 나갔다. 그럼 그냥 그치.
선 넘는 거. 그땐 선 넘는 거죠, 지금.
내가 막 정 얘기하고 싶을 때 있을 거야. 잘 돼서 이번에 뭐 성과가 있었어. 아니면 여자들 중에서 내가 정말 사고 싶은 걸 샀어. 여자들은 그냥 예를 들어서 뭐 백을 샀어. 사가지고 나타나면 이미 알아봐. 먼저 말을 걸어. 먼저 얘기를 해. 야, 너 이거 샀구나. 먼저 얘기를 하게 돼 있어. 안 하면 이제 우리는 친하지 않은 관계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남자들도 예를 들어서 차를 바꿔서 나타났어. 근데 상대방이 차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아예 모른 척해. 그럼 이거는 좀 그렇잖아. 그거나 똑같아. 근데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거 말고 이제 내적으로 일이 일어나거나 뭐 이렇게 경제적으로 잘 됐거나 아니면 원하던 게 뭐 잘 된 경우에는 내가 얘기를 꺼내야 알잖아.
아, 그쵸.
근데 얘기를 꺼냈는데 시큰둥하게 받아. 그럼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돼. 그러면 이미 그 사이에는 재수 없어진 사이이기 때문에 더 이상 얘기해봤자야. 근데 여기서 더 해. 얘는 더 안 알아주거든. 그럼 나는 더 얘기하면서 기분이 나빠. 얘가 안 알아주니까. 그럼 쟤는 내가 알아주기 싫은데 계속 얘기해. 더 재수 없거든. 그러니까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돼. 그럴 땐 그냥 밥 먹고 다른 얘기 하다가 정 진짜 한 번 더 얘기하고 싶으면 1시간 만났어. 한 45분에서 50분 사이에 한 번 더, 야, 아까 내가 그거 이렇게 됐어. 이렇게 할 수는 있어. 근데 걔가 한 번 더 슬쩍.
마지막으로,
그런데 이제 거기서 크게 또 안 받아주면 그냥 그렇게 말하고 말하고 그 뒤에는 걔한테 뭐 말할 필요가 없어.
어느 정도 선까지만 하고 말아야지. 그거를 길게 하거나 혼자 말을 많이 하거나 묻지도 않는데 계속 말하거나 이래버리면 그런 거야말로 잘난 척이나 자랑이 되는 거야. 내가 말한 요 선을 지키면 근황이 돼.
근황 토크.
아, 요새 어때? 뭐 해? 아, 이번에 뭐 잘 됐어. 뭐, 아, 그래, 야, 축하한다. 그게 잘난 척은 아니잖아. 아, 야, 근데 그게 뭐 어떻게 해서 잘 된 건데? 아, 이번에 이렇게 해서 이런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됐어. 그래. 야, 그거 잘 됐다. 야, 축하한다. 이거는 근황이잖아. 이렇게 대화가 돼야 돼. 근데, 아, 이번에 이렇게 됐잖아. 아, 그랬구나. 그랬는데 거기다 대고, 야, 이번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어. 아, 그랬구나. 아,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이렇게 잘 됐어. 아, 그랬구나. 이거는 똑같은 내용을 이 사람이 얘기했지만 상대방이 받아주지 않으면 이건 자랑이나 잘난 척이야. 근데 아까 그거는 근황이 되는 거지. 길게 얘기하거나 상대방이 묻지 않은 것까지 계속 얘기할 필요는 없어. 그리고 그거는 자기가 예를 들어 만나서 밥을 먹거나 술 먹으면 자기가 사는 게 맞지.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경우가 있어. 누군가는 말 안 하는 사람이 있다고.
네.
뭐 쑥스러운 그게 아니야. 하다 보니까 계속 사게 되니까 안 살려면 말을 안 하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자기에 대한 근황이나 이런 걸 주변에 안 얘기하게 되는 거지. 이제 잘 된 지가 오래되거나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그런 얘기를 이제 안 하게 되는 거지.
부자들은 있는 내색 안 한다 라는 얘기가, 아, 이제 할 만큼 이제 다 옛날 얘기고.
당연하지. 있는 내색을 하면 그에 준하게 사람들이 뭔가 한턱 내길 바래. 예를 들어서 누가 나 2천억 있어 말하고 다녀 자기가. 그럼 한번 내. 그럼 2천억인데 2천억 있으면 밥 먹을 때 100만 원 낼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잖아.
네.
안 하면 나쁜 놈 되고. 그 있더라도 내가 싼 거 쓰고 싶을 때도 있단 말이야. 나는 그냥 이거는 별로 돈 안 들이고 싶어. 근데 아, 왜 그 정도면 이 정도 해야지 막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괜히 사람 쪼잔해지거든. 그러니까 굳이 막 많다 있다 얘기를 안 하게 되는 거지. 약간 잘난 척이나 뭐 자랑을 하고 싶어도 어느 정도 적정 선을 지키면서 하고 자기가 낼 걸 내면서 하면은 잘난 척이나 그런 거는 안 되게 되지.
아,
뭐 예전에 그런 경우 있었어. 뭐 돈 되게 많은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친한 사람한테 항상 뭐 비싼 것도 사주면서, 그러니까 먹는 걸로 그러면서 자기 잘난 척을 하니까 이 사람은 따라다니긴 하지만 이 사람은 싫어해. 그러니까 둘이 있을 때는 안 좋은 얘기 안 하겠지만 나가면 딴소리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만들 필요 없잖아.
서로에게 안 좋겠다.
물론 이 사람은 자기 있을 때 기분 좋게 있으니까 상관이 없을 수도 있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근데 이거 반대인 분들도 들어봐야 돼. 왜냐면은 내 주위에서 누가 잘난 척을 한다, 재수 없다, 밥맛 없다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 근데 그런 경우라면 어떤 부분에 잘 되는지, 무슨 생각으로 그 사람이 그렇게 했는지, 어떤 타이밍에 어떤 상황 때문에 무슨 노력을 했길래 그게 잘 된 거야 를 알아봐야 돼. 그리고 나서 나도 그걸 할 수 있게끔 노력해야지. 그래야 나도 근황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아,
내가 잘 됐어 얘기했는데 얘도 야, 너 너무 잘 됐다. 야, 나도 이번에 잘 됐어. 야, 너도 잘 됐다. 이렇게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 아이고. <laughs> 이렇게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
아, 진짜 좋은 일이네요.
그럼. 네, 이번 영상 질문 있으시면 댓글 쓰시면 제가 짧은 건 댓글로, 긴 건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컨텐츠랑 다 좋은데 왜 구독자랑 조회수가 안 느는지 의문이네요. 3월 중순부터 1일 1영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경 쓰고 열심히 하는 한 원한 만큼 성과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